네, 시황센터입니다. 늘 우리 증시가 소외됐었습니다. 오늘도 늘 갖고 있는 첫 번째 해외 증시 훈풍을 얼만큼 빠르고 그리고 지속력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여부가 될 텐데요. 오늘 미국 증시 상승의 힘을 잘 받아들이고 지속될지, 반면에 우리 증시 내부적으로 갖고 있는 센티멘탈적인 위축 혹은 경계감들을 잘 풀어내줄 수 있을지, 자, 이 두 사이에서 힘은 팽팽합니다. 상승은 유지되는 시간은 일단 이전 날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지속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상승의 강도 글쎄요. 야간 선물 지수의 움직임과 비교해 봤을 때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도 일부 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수, 수급, 종목까지 각각의 포인트에서 10시 구간 시장 특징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입니다. 최근 일봉 차트 보시면요. 벌써 나흘째 지수는 음봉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1월경이었죠. 1월 3일 장중에 기록했던 2042.48포인트 이후 밀리고 밀려서 벌써 오늘 잔등은 하고 있지만 60포인트 정도의 갭 차이가 나게 됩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것처럼 나흘간의 음봉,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도 많이 줄어서 거래량 4조 원대, 거래 대금이 4조 원대에서 초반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오늘 음봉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 힘이 얼만큼 확대되면서 양봉으로 전환할 수 있을지 일단 현재 지수와 움직임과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7포인트에서 시작이 됐어요. 위로 고점 한 1포인트 정도밖에 높이지는 못했지만 이후 상승폭을 줄였다고 하더라도 1980선에서의 지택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더 밀리지 않고 현재 딱 중간에서 움직임 나타나고 있고요. 11포인트 이상의 상승폭 유지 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1985.85포인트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유지가 필요한 부분 바로 수급, 정확히는 외국인 매수의 힘 지속 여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규모 그리고 힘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9시 출발 이후에 현재 구간까지 외국인 유가증권 시장에서의 매수 패턴인데요. 140억 원대에서 매수세가 유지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10시 구간 가까우면서 매수 강도가 조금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일단은 매수하고 있는 업종에서는 제조업, 전기전자, 금융, 화학, 보험업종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일부 매도하고 있는 업종에서는 서비스, 운송장비, 전기가스, 증권업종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규모로 돌아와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10시 구간 접어들면서 규모가 조금 줄어드는 신호가 나타납니다. 현재 구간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 것인지 그럼 수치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국인 현재 구간 매수세 어느 정도 지속이 되고 있을까요? 다행히 다시 위로 방향을 틀어주네요. 200억 원대로 조금씩 매수세가 늘어납니다. 지수의 큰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214억 원의 순 매수 외국인 쪽에서 집계, 기관 쪽에서 매도이기는 합니다만 역시 규모는 크지는 않습니다. 35억 원 정도, 그리고 개인에서도 100억 원 이상의 매도 우위로 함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체크해봐야 될 포인트 역시 업종이 되겠죠.
일단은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료정밀 업종이 업종지수 2%로 가장 강합니다. 일단은 미래산업 필두로 해서 일부 한두 종목의 강세가 유독 튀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 시장 상황에서는 증권업종의 상승이 반가우실 겁니다. 1.6% 업종지수 상승폭으로 1% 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기가스 업종에서는 역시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오늘 서울가스는 신고가 장 초반에 경신하기도 했고요. 건설업, 금융업 등의 상승이 나란히 초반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유가증권 시장 분위기가 조금 편안해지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의 힘도 오늘은 동반해서 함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0.8% 오르고요. 509와 510포인트 큰 흔들림 없이 현재 상승폭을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힘이 유지될 수 있는 첫 번째 역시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는 건데요. 강력한 규모는 아니지만 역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가 코스닥 시장에서 들어옵니다. 기관에서는 50억 원, 그리고 외국인에서도 60억 원 이상의 매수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별 움직임 살펴볼까요? 역시 큰 틀의 키워드는 실적 그리고 개별적인 종목들의 이슈가 있는데요. 농심은 웅진식품 인수를 검토 중이다. 일단 업계에서 나오고 있는 이와 같은 소식에 시장은 가능성, 기대감으로 해석을 하면서 농심 주가 상승의 이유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3% 오른 29만 2천 원 가리키고 있고요. 멜파스가 최근에 조금 주가 안 좋았어요. 갤럭시 S4에 대해서 제품, 부품 공급에서 제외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언급이 됐고 실적에 대한 눈높이도 많이 낮춰졌습니다. 일단 오늘 나오는 리포트들 보니까 이 두 가지 우려 요인에 대해서 조금 진정시켜주는 이후에 영향이 행여 제외되더라도 크지는 않을 것이고 다음 달 이후에 일단 결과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후까지 일단 다양한 시선들 조금은 진정시켜줄 만한 진단들이 나오면서 멜파스의 주가 오랜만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 상승으로 20,100원 가리키고 있네요. 아래 보시는 KT&G와 CJ씨푸드 그리고 대우인터내셔널은 키워드 실적입니다. 일단은 KT&G와 CJ씨푸드는 어제 실적을 공개를 했죠. 좋은 실적 내놓은 CJ씨푸드는 상승이고요. 반면에 4분기 실적 실망이라는 타이틀이 붙었던 KT&G는 보시는 것처럼 1.5% 밀린 76,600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우인터내셔널은 아직 실적 발표 전입니다. 실적이 조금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다. 예상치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분석들이 나오면서 최근 조정을 조금 받았었는데요. 일단 오늘 그에 비해서 주가가 조금 많이 밀렸다. 저평가 진단 나오면서 주가 오랜만에 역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1.75% 오르고 있고요. 37,850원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시 구간 시장 상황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황센터였습니다.